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정숙 권사입니다. 저를 간증자로 세워주신 하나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림을 참 부족하고 연약한 저이지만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쁘게 어여쁘게 보시어서 은혜해 주심을 생각할 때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성도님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 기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참 이 주세움교회 지금 십일 년 됐잖아요. 그 이 년 동안은 제가 용인에서 주말마다 이렇게 왔고 만 구 년째 된 것 같아요 지금. 그런데 생각해보니 수술을 너무 많이 했어요. 와서 보니까 두 번이 아니고 굉장히 많이 했어요. 허리 수술했죠, 눈 수술했죠, 손가락 수술했죠, 위암 수술했죠, 또 저 무릎 수술했죠. 이렇게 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 그런 가운데서 감사하게 어, 성경을 쓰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그 암 수술을 하고 나서 사실은 신약 성경을 조금 남았었어요. 못 쓰고. 근데 암 수술하고 나오니까 마음이 확 바뀌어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일 독을 다 하고 지금은 이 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어, 이 년 동안 수술은 사실 작년에, 재작년에 갑, 이 우리 직장 다니는 사람은 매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서 수술을 이제 건강검진을 하는데 의사가 이제 기뚝기뚝 하면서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그러면서 조금 이상하다고 큰 병원에 가보면 어떠냐 그럴 때 저 그 소리 들을 때는 사실 무너지지 않았어요. 여기에는 그렇게 써 있지만 담대했어요. 담대했어요. 왜냐하면 늘 기도가 우리 사모 건강해지고 차라리 제가 아팠으면 좋겠어요. 늘 그, 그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팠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안 아팠어. 그런데도 집에 와 있는데 우리 사모가 대번에 눈치를 딱 챘어요. 엄마 뭔 일이 있냐? 병원에 갔다 오더니 안색이 안 좋다. 자꾸 자꾸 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이거는 저 혼자만이 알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사모한테 이만저만해서 병원에 가니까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다고 하면서 어 다음 주에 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이제 또 제 오빠한테 이 얘기해서 아들하고 딸하고 다음 주에 이제 병원에 갔죠. 그랬더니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정말 암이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다 그래요. 그러면서 어디를 병원에 보내줄라니까 가는 데를 말해보라고 하니까 건대로 갈 거냐 어디로 갈 거냐. 우리 사모는 건대는 싫다. 그럼 어디로 가고 싶냐? 아산병원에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산병원은 이, 삼 개월이 걸리는데요, 예약만 해도. 그리고 선생님이 그래요. 그래도 그냥 아산병원에 가겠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집에 오는데 딱 집에 와서 아들이랑 딸이랑 대문을 딱 들어서는데 따르륵 전화가 왔어요.
이 병원이에요. 예약이 됐습니다. 아, 이러는 거예요. 우리 신종남 권사님도 이번에 그랬잖아요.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거기서부터. 그래서 예약이 됐다고 그래갖고 몇 달 며칠 날 오라 해서 갔잖아요. 거기서도 이제 종합검진을 해보니까 아산병원에서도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똑같이 이래요. 그래서 이제 저는 구십팔 세 어르신을 삼 년 이 개월을 모셨기 때문에 돌아가실 때가 다 돼서, 그러면 원장님 제가 어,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으면은 제가 한 삼, 사 개월 더 있다가 다시 검진을 할까요? 그랬더니 굉장히 그 원, 저기 교수님이 아니라고, 보험 들었어요? 이래요. 그래서 조그마한 거 들었는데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하세요. 반드시 그건 하면은 암으로 나온다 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또 날짜를 얼마나 빨리 잡아줬는지 몰라요. 착착착착 굉장히 기다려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암 수술을 했는데 목요일 가갖고 금요일, 아니, 어, 목요일 가갖고 금요일 날 수술해서 토요일 날 퇴원해갖고 주일 날 여기 앉아 있었잖아요. 이게 뭐냐, 뭐 꿈을 이래가 꾸고 그냥 일어난 것 같았어요. 그렇게 해서 수술을 마-, 잘 마쳤는데, 요는 제가 이제, 이제 두서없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하고 싶은 말이 참말로 간증이라고 해서 너무 많아요. 근데 첫째는 목사 가정에서 어찌 장모도 그렇고 딸도 그렇고 왜 아프냐고 그런 소리 하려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말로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를 못했었어요. 아주. 그럴 때 마음이 너무나, 어, 너무나 아팠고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다행이다. 근데 우리 사모도 날짜가 나왔었잖아요. 저보다 일주일 후에 저를 퇴원을 시켜놓고 사모는 또 들어갔어요. 참 그런 일이 있을까요? 근데 우리 사모도 그렇게 아픈 수술하고 와서 또 와서 이거 이거 하고 있었잖아요. 그게 그게 너무나 기적과 같은 일이 있었고, 또 무릎 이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삼월 달에 우리 그 저 그 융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 중직자들 모여가지고 좀 이렇게 서로 십시일반으로 그러자고 한 걸 제가 이제 아 그간에 사실 전 <laughs> 돈이 없었거든요. 그래갖고 한 푼 두 푼 모아놓은 걸 어, 무릎, 무릎 수술할 것을 제가 보험이었기 때문에 모아놓은 걸 제가 이제 그냥 헌금했잖아요. 그리고도, 그리고도 이제 일 년을 미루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일을 미루고 벌고 하려고. 그런데 기도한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더라고. 삼월 달에 그래 헌금을 했는데 십일월 달에 또 수술했잖아요. 그 재작년 팔월 달에 수술하고 저거 작년에 십일월 달에 수술하고, 그게 이게 원칙은 금년에 수술해야 돼요. 그래갖고 여섯 명이 쭉 수술하게 됐어요. 거기도 금방 살살 꼬실려 갖고 가서 그냥 건강검진이나 받아봅시다. 그래가 안 하려고 하니까, 그래갖고 가서 보니까 아, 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바로 또 그냥 예약이 됐어요. 그래갖고 한 것이 너무나 잘 됐죠. 그건 뭐냐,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없지만 그냥 아낌없이 이제는 그냥 다 이제 내드려야겠다고 마음을 굉장히 편안하게 먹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다른 같은 방 여섯, 여섯 명이 있는 중에서도 다른 애들은 다 그 물리치료 이 개월, 삼 개월 다 다녔어요. 그리고 저는 그냥 어, 제 나름대로 한 달 그 임대료만 딱 내고 기계 안에 집에 갖고 가고 기계 하는데 지금 뛰고 다니잖아요. 너무나 잘 돼서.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아니 어머니 진짜 안 아파요. 안 아파. 아이 이상하네. 아니 자기 교회 권사님들 육 개월 되고 삼 년 되고 온 사람도 아프대요. 그래서 안 아파. 근데 지난번에 교회에 올 일이 있어서 아들한테 솔직히 고백했어요. 왜냐, 신앙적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했다는 걸 솔직히 말하고 싶어가지고, 사실은 내가 이만저만해서 하나님께 먼저 내드렸어. 그리고 나서 했더니 그냥 돈이 이렇게 이렇게 또 되더라. 그래서 수술을 해서 그러니까 아플 수 없지 그렇게 셌어요. 그리고 사실은 또, 또 있어요. 말을 안 해서 그러지. 사실 우리 박 목사가 컴퓨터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십일 년인가 이 년인가. 그런데 계속 늦게 집에 와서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이게 느리니까 다 하고 오려면 늦죠. 그래서 제가 무릎 수술하기 새벽에 일어나갖고 기도하고 통장으로 딱 보내줬어요. 컴퓨터 사라. 이건 제가 먼저 수술 제가 하기 전에, 가기 전에 먼저 돈을 붙여놓고 아침에 제가 사실은 갔어요. 이 얘기는 누가 아무도 안 했죠. 지금, 지금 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니까 이렇게 안 아픈 거 보니까, 아, 하나님 앞에 먼저 아낌없이 내가 그렇게 헌신하니까 하나님이 진짜 다른 사람 아프다고 난리인데 저는 정말 안 아파요. 뛰어도 돼요. 근데 또 수술하고 나서 또 희한한 일이 있어요. 또 생각해 보니까 그 수술하고 그 요양 내가 이 개월 반을 놀고 일을 갔잖아요. 그런데 또 사 층에 또 계단만 올라가는 데야. 저 중곡동도 사 층까지 내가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 집도 지금 현재 만난 집도 사 층이야. 그 여기도 계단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진짜 안 아파요. 너무 안 아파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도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도 그냥 중언부언 그렇게 하네요. 이번에도 제가 우리 여그 주세움께 진다고 할 때, 전도한다고 할 때 사실은 그 슬레이드 그 그거 정말로 하고 싶었었어요. 그때 하려고 마음 먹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막상 그러니까 또 비싸고 그래서 가서 알아봐 갖고 그냥 취소했어요. 취소했는데 이번에 또 그거 말고 얼음기를 사고 뭐 또 가는 거 사고 해서 빙수를 하자 또 그래요. 그래서 또 그때는 내가 한 이 개월 반을 지금 현재 놀고 있었거든.
그래서 또, 어, 하자 그런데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라. 그래서 이제 카드를 주면서 끊어라. 어, 얼마든지 해서 끊어라. 그랬어. 근데 어, 목요일 날 결제하고 금요일 날 취직이 됐네. 그, <laughs> 그, 아니 그것도요. 여덟 시간이에요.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우리가 보통 일 등급, 이 등급은 네 시간이고 사 등급, 어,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은 세 시간씩이래요. 요양원이. 요양 우리 보호사들 근무 시간이. 근데 네 시간, 오전에 네 시간, 오후에 네 시간, 여덟 시간이 꽃배기 이러잖아요. 그 돈도 더 벌잖아요. 이달 안으로, 이달 말까지 오면은 그, 저, 그 기계 산 거 다 나올 것 같아. 그, 그, 그게 비급으로 돼갖고 일당이 많어. 그래서 하나님이, 아, 이거는 계산 없이 그냥, 아, 이제 뭐 남은, 내가 이제 그리고 제가 이제 이제 이렇게 자꾸 스스로고 나이도 먹고 칠십육이나 됐잖아요. 칠 학년 육 학, 육 학, 육 반이 되니까 언제 어쩔 줄 몰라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진짜, 어, 그냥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진짜 내, 내 버는 대로 성의껏 아낌없이 봉사하고 아낌없이 드리고 그래야겠다. 제가 뭐 일, 이 일에 막 중독돼서 다니는 거 아니에요. 십일조 못 바칠까 봐 진짜 일 다니려고 그래. 십일조 못 바칠까 봐. 그 한 번 나이 많다고 뽑고 있다 안 했잖아. 어, 나이 젊은 사람 쓴다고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 이보다 더 좋은 데로 갔잖아요. 지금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아, 하나님 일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정말 나를 외면치 않으시는구나. 그래서 앞으로 더, 어, 나이 먹어도 글쎄 팔십까지 일할 수 있을까? 팔십까지요? 그리고 요즘 제가 그랬잖아요. 간증거리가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저는 여기 와서, 여기 서울 와가지고 여기 제가 자전거 지금 타고 다니는 것도 어느 어느 사람이 사준 거예요. 제가 자전거 못 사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매급시 사주고 싶디야. 기도가 안 나온대요. 그 양반이 자전거를 나를 사주고 싶어갖고 일주일 내내 기도가 안 나오더래요. 결국은 나를 자전거를 사주니까 기도가 나오더래. 아, 그런 간증거리도 많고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오늘 어떻게 그냥 갑자기 이렇게 시키니까 제가 <laughs> 이게 정리가 안 돼가지고 중언부언하게 들은 거, 이게 더 정감 있게 들리잖아요. 네, 네, 사실 그 이 얘기를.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제 더 남은 여생은 온전히 진짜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요즘 기도 제목이 저때도 목사님한테 내가 그랬거든요. 내가 실제 그런 것을 겪었어요. 작은 물질이지만 이렇게 그 저기 뭐야 기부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요. 기부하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어디다 기부할 줄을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그게 계속 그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계속 생각이 나고 떠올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우리 권권사님한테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우리 권사에서 기도를 하면 어떠냐 그랬더니 아, 그거 좋지 그래요. 그렇죠, 권사님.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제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무슨 큰 돈을 갖다 이렇게 저기는 것보다 누구를 통해서든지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누구를 통해서든지 기부할 줄 몰라요. 그건 하나님 뜻이니까. 그래서 제가 정말로 하나님께 요즘은 기도 제목이 그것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이렇게 뭐 중언부언하는 이 얘기를 잘 들으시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림에 같이 같이 저를 좀 어머니로 생각하고 칠 학년 육 반이나 됐으니까 <laughs> 어머니로 생각하고 미운지 더더라도 노인네 이쁘게 봐주시고 서로 이렇게 기도하는 거에 이렇게 참여하시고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참 좋겠어요. 나 이거 이거 써놓은 대로 하나도 안 해갖고 어쩔까. <laughs> 그래서 저는 또 어디를 어떻게 또 수술할지 모르겠어요. 또 이쪽으로 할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수술 안 할 때보다 질이 좋아졌어. 굉장히 질이 좋아하고 상당히 제가 그게 처녀 때 이쁘다 소리는 못 들었어도 옷맵시 이쁘다 소리는 정말로 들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찔딱찔딱 우리 김준수 권사님 맨날 나한테 그러면 찔딱찔딱 걷는다고 엄청 그러셨잖아. 그래갖고 지금은 찔딱찔딱도 안 걸고 뛸 수도 있고 진짜 건강하니까 질이 높아지고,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섬기고 더 열심히 교회를 할 것을 다짐합니다. 자, 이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